1995년 서울 변두리 달동네. 40세 박순자는 갓 태어난 아들 민수를 품에 안고 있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로 빚쟁이들이 문을 두드리고 시어머니는 냉정하게 말합니다.
이 아이는 미국으로 입양 보내야 해. 우리가 키울 형편이 안 돼. 그곳에 가면 더 잘 살 거야.
어머니, 제발요. 제가 일을 더 하겠습니다. 공장에 들어가서.
말도 안 되는 소리. 내일 입양 기관 사람이 와. 이미 다 정해진 일이야.
순자는 울부짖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다음 날 시어머니는 아이를 데리고 나갔고 순자는 기절했습니다. 깨어났을 때 아들은 이미 떠나고 없었습니다. 2025년 현재 70세가 된 박순자는 여전히 서울 변두리 낡은 집에서 홀로 살아갑니다. 남편은 10년 전 세상을 떠났고 시어머니는 15년 전 돌아가셨습니다. 순자에게 남은 건 청소일과 아들에 대한 그리움뿐입니다. 매일 아침 6시 순자는 불단 앞에 앉습니다. 낡은 액자 속 갓난아기 사진. 30년간 한 번도 거르지 않은 기도 시간입니다.
민수야, 오늘도 엄마는 너를 생각한단다. 미국에서 건강하게 잘 살고 있겠지? 좋은 부모 만나서 대학도 가고, 엄마는 그것만으로도 행복하단다.
순자는 아침 7시 청소회사로 출근합니다. 30년째 같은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새로운 건물 청소 계약이 체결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순자 씨, 오늘부터 강남에 있는 신성그룹 본사 청소 담당하세요. 큰 건물이니까 꼼꼼하게 해야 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순자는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강남으로 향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고층 빌딩들. 저곳 어딘가에서 재벌들이 살고 있겠죠. 순자에게는 너무나 먼 세상입니다. 신성그룹 본사 로비. 대리석 바닥이 거울처럼 빛납니다. 순자는 긴장된 마음으로 청소 도구를 들고 엘리베이터에 올라탑니다. 20층 임원실이 있는 층입니다. 복도를 걸레질하던 순자. 그때 뒤에서 빠른 발소리가 들려옵니다. 명품 구두 소리. 순자가 몸을 피하려는 순간 한 남자가 스쳐 지나갑니다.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자. 완벽하게 맞춤 제작된 네이비 정장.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 신성그룹 전무 강민우입니다. 그 순간 순자는 숨이 멎습니다.
저기요.
비키세요. 회의 시간입니다.
차갑게 지나가는 남자. 하지만 순자는 그 남자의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봅니다. 목 뒤, 귀 아래쪽에 선명하게 보이는 초승달 모양의 점. 민수에게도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점이 있었습니다.
설마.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민수는 미국에 있는데.
하지만 순자의 가슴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합니다. 30년간 잊고 살았던 모성 본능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그날 이후 순자는 밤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매일 신성그룹 본사에 가서 청소를 하면서 민우를 관찰했습니다. 걸음걸이, 손동작, 웃는 모습. 모든 것이 꿈속에서 그려왔던 아들의 모습과 닮아 있었습니다. 순자는 용기를 내어 입양기관을 찾아갑니다. 30년 전 그곳에서 아들을 보냈으니까요. 하지만 오래된 건물은 이미 철거되고 새 건물이 들어서 있었습니다. 순자는 시청 기록과를 찾아갑니다. 혹시 민우의 출생 기록을 확인할 수 있을까 해서입니다. 며칠간 자료를 뒤진 끝에 순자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강민우, 1990년 5월 15일생. 그런데 이상합니다. 출생신고는 2005년에 되어 있습니다. 15년 늦게 신고된 것이죠. 게다가 출생지가 미상으로 되어 있고 부모는 신성그룹 회장 강대영과 그의 부인 서영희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양자. 이 아이는 양자구나. 그렇다면 혹시.
순자는 더 깊이 파고듭니다. 도서관에서 오래된 신문 기사를 찾아보고 인터넷으로 신성그룹의 역사를 조사합니다. 그러던 중 25년 전 기사 하나를 발견합니다. 신성그룹 회장 부부 해외에서 입양한 아들 공개. 혈연보다 사랑이 중요. 감동 스토리 2000년 기사입니다. 사진 속 10살 정도 된 소년이 회장 부부와 함께 웃고 있습니다. 순자는 사진을 확대합니다. 그 아이의 목 뒤에도 초승달점이 있습니다. 순자의 손이 떨립니다.
내 아들이야. 내 민수가 맞아. 하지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시어머니는 분명 미국으로 입양 보낸다고 했는데 왜 아들은 한국에 있을까요? 게다가 하필이면 재벌가의 양자로. 순자는 마지막으로 시어머니의 유품을 뒤집니다. 오래된 장롱 깊숙한 곳에서 봉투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안에는 1995년 날짜가 찍힌 은행 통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입금 내역 5천만 원. 1995년 당시로는 엄청난 거금입니다. 입금자는 서영희. 순자는 그 이름을 검색합니다. 신성그룹 회장 부인 서영희.
어머님이 거짓말을 하신 거였어? 미국이 아니라 재벌가의 아들을 팔아넘긴 거야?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30년간 속아왔다는 허탈함. 순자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울었습니다. 다음 날 순자는 결심합니다. 직접 서영희를 만나기로. 신성그룹 본사 회장 부인 전용 라운지. 순자는 청소부 유니폼을 입고 그곳으로 향합니다. 우아한 차림의 60대 여성 서영희가 소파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청소를 시작합니다. 영희가 순자를 흘끗 봅니다.
청소부가 바뀌었나 보네요.
네. 오늘 처음입니다.
순자는 용기를 냅니다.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진실을 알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부인, 제가 여쭤볼 게 있습니다.
청소부가 왜 나한테 질문을? 예의가 없네요.
전무님, 강민우 전무님 말입니다. 그분이 입양하신 아드님이시죠?
영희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찻잔을 내려놓고 순자를 날카롭게 쳐다봅니다.
당신이 누구요? 왜 우리 아들에 대해 묻는 거죠?
순자는 가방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30년 전 갓난아기 민수의 사진. 그리고 옆에 은행 통장 사본을 내밉니다.
1995년 5월 20일 이 아이를 낳은 사람이 접니다. 그리고 이 통장, 부인께서 제 시어머니에게 5천만 원을 입금하신 날입니다.
영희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사진을 들여다보고 통장을 보고 다시 순자를 바라봅니다. 긴 침묵이 흐릅니다.
당신이 그 아이의 친어머니였단 말이오?
영희는 천천히 소파에 주저앉습니다. 30년간 숨겨왔던 비밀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들어오세요. 이야기를 해야겠군요.
영희는 30년 전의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젊었을 때 교통사고로 자궁을 다쳐 아이를 가질 수 없었다고 합니다.
남편 강대현은 아들을 원했고 영희는 필사적으로 입양을 알아봤습니다.
그때 우연히 당신 시어머니를 만났어요. 친구의 친구를 통해서. 며느리가 아들을 낳았는데 키울 형편이 안 된다고 하더군요.
영희는 시어머니를 설득했습니다. 미국 입양이라고 속이고 자신에게 아이를 달라고 대신 큰 돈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아이가 없으면 이혼당할 상황이었거든요. 재벌가에서 대를 못 잇는다는 건 당신은 이해 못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 아들을 빼앗아 간 거요? 거짓말로 속이고 30년 동안 저는 미국 어디선가 아들이 잘 살고 있을 거라 믿었소.
순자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영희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민우는 행복하게 자랐어요. 최고의 교육을 받았고 아무 부족함 없이 살았어요. 제가 진짜 엄마처럼 사랑했어요.
그건 당신이 할 말이 아니요. 엄마는 나요. 내가 낳은 아들이라고.
두 여인의 대립. 한 명은 낳은 어머니, 한 명은 키운 어머니. 30년간 각자의 방식으로 한 아이를 사랑해온 두 여인입니다. 그때 문이 열립니다. 민우가 들어섭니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울음소리가 들려서.
민우는 청소부 복장의 순자를 봅니다. 순자는 30년 만에 아들과 마주합니다. 민우의 얼굴, 돌아가신 남편과 너무나 닮았습니다.
민우야, 이분은.
저는 그냥 청소부입니다. 실례했습니다.
순자는 도망치듯 방을 나갑니다. 아직은 아들에게 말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영희는 남편 강대현을 마주합니다. 거실에서 신문을 보던 회장은 아내의 심각한 표정을 눈치챕니다.
무슨 일이오? 얼굴이 왜 그래?
여보, 민우 친어머니가 나타났어요.
신문을 놓는 대현. 그의 표정도 굳어집니다.
뭐라고? 어떻게? 어떻게 찾아온 거요?
영희는 오늘 있었던 일을 설명합니다. 대현은 창밖을 바라보며 긴 한숨을 쉽니다.
그 여자. 이름이 뭐라고 했소? 박순자.
박순자라고 했어요.
대현의 눈빛이 변합니다. 뭔가 기억을 더듬는 표정입니다.
박순자. 설마 박철수의 아내?
박철수가 누군데요?
대현은 30년 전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대학 동창이었던 박철수. 함께 사업을 시작했지만 대현이 철수의 사업 아이템을 빼앗아 신성그룹의 기반을 다졌다는 것. 철수는 빚을 지고 파산했고 대현은 재벌이 되었습니다.
그럼 민우 친어머니가 당신이 파산시킨 사람이 아내란 말이에요?
우연이겠지. 우연일 거요.
하지만 영희는 알고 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30년 전 남편이 철수를 파산시킬 때쯤 자신은 철수의 아들을 사들인 것입니다.
당신 혹시 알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 아이가 박철수의 아들인걸?
말도 안 되는 소리. 나는 몰랐소.
하지만 대현의 떨리는 목소리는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희는 깨닫습니다. 남편이 일부러 원수의 아들을 양자로 들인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을. 다음 날 순자는 집에서 남편의 오래된 일기장을 찾아봅니다. 남편 박철수가 돌아가기 전 남긴 기록들. 그 안에는 강대현에 대한 원망이 가득 적혀 있었습니다. 1995년 3월 15일 강대현 그 인간이 내 사업 아이템을 훔쳐갔다. 특허도 계약서도 모두 자기 이름으로 바꿔버렸다. 나는 이제 파산이다. 1995년 5월 22일 아들 민수가 어디론가 사라졌다. 어머니는 미국 입양이라고 하시지만 뭔가 이상하다. 어머니가 갑자기 돈이 생겼다. 혹시 순자는 남편도 뭔가 눈치채고 있었다는 걸 깨닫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진실을 확인하기 전에 우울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신 알고 있었던 거구나. 그래서 그렇게 힘들어했던 거야.
순자는 결심합니다. 아들에게 진실을 말하기로, 그리고 강대현에게 30년 전에 죗값을 치르게 하기로. 순자는 민우에게 편지를 씁니다. 만나자고 할 이야기가 있다고. 며칠 후 한적한 카페에서 두 사람은 만납니다.
청소부 아주머니, 무슨 일로 저를 부르신 건가요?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오래된 사진과 서류들을 꺼냅니다. 민우의 출생증명서, 은행 통장, 남편의 일기장.
전무님. 아니, 민우야. 나는 내 친엄마야.
민우는 멍한 표정으로 서류들을 봅니다. 서서히 진실이 밝혀집니다. 자신이 입양아라는 것, 친어머니가 30년간 자신을 찾아왔다는 것.
이게 무슨...
그리고 더 알아야 할 게 있어. 내 양아버지 강대현 회장은 내 친아버지를 파산시킨 사람이야. 우리 가족을 망친 원수란 말이야.
민우는 충격에 빠집니다. 자신을 키워준 부모가 친부모의 원수라니. 30년간 믿어왔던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그럼 나는 대체 누구죠? 원수의 아들로 자란 건가요?
그날 밤 민우는 양부모를 마주합니다. 거실에 마주 앉은 세 사람. 무거운 침묵이 흐릅니다.
아버지, 어머니, 제가 친어머니를 만났습니다.
대현과 영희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왜 말씀 안 하셨습니까? 제 친아버지를 파산시킨 것도, 제가 그분의 아들인 것도.
민우야. 그건.
30년간 저를 이용하신 건가요? 원수의 아들을 양자로 삼아서 뭘 하시려던 건가요?
대현은 오랜 침묵 끝에 입을 엽니다.
민우야. 처음에는 죄책감 때문이었어. 철수를, 내 친아버지를 파산시킨 게 마음에 걸려서. 그래서 그의 아들이라도 잘 키우면 속죄가 될 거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우리는 진심으로 너를 사랑했어, 민우야. 그건 거짓이 아니야.
민우는 냉소를 짓습니다.
사랑이라고요? 거짓말 위에 세워진 30년이 사랑인가요?
민우는 집을 나갑니다. 그리고 결심합니다. 신성그룹을 무너뜨리고 친어머니에게 빚진 30년을 갚겠다고. 그런데 어느 날 영희가 민우를 찾아옵니다. 그녀의 손에는 오래된 봉투가 들려 있습니다.
민우야, 내가 알아야 할 게 하나 더 있어.
영희는 봉투를 건넵니다. 안에는 DNA 검사 결과지가 들어있습니다. 30년 전에 몰래 진행했던 검사.
이게 뭡니까?
너는 단순한 양자가 아니야. 너는 강대현의 친아들이야.
민우는 서류를 떨어뜨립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30년 전 내 양아버지. 아니, 내 친아버지는 외도를 했어. 그 여자가 바로 내 친어머니 박순자야.
충격적인 진실. 대현과 순자는 30년 전 잠시 관계를 가졌고 순자는 임신했습니다. 하지만 순자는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남편 철수와의 아이라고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내 양아버지는 알고 있었어. 그래서 너를 데려온 거야. 자기 친아들이니까.
민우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됩니다. 자신은 원수의 아들도 양자도 아니었습니다. 친아버지의 친아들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친어머니 순자는 그 사실을 모릅니다.
그럼 엄마는, 친엄마는 이 사실을 아십니까?
모르셔. 평생 모르고 살았어. 남편의 아이인 줄로만 알고.
민호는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순자에게 이 충격적인 진실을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영원히 비밀로 간직해야 할까요?
이걸 어떻게 엄마한테 말합니까? 평생 사랑했던 남편을 배신한 건데.
그래서 내가 30년간 숨겨온 거야. 순자 씨를 위해서.
며칠 후 민호는 순자를 다시 만납니다. 순자는 아들이 자신을 찾아온 것만으로도 행복해합니다. 오래된 앨범을 꺼내 보여줍니다.
이게 내 아빠야. 착한 사람이었어. 사업만 실패하지 않았다면.
민호는 아버지라고 불렸던 남자의 사진을 봅니다. 자신과는 전혀 닮지 않은 얼굴. 이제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하지만 말할 수 없습니다.
엄마, 제가 강대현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아버지의 원수를 갚으려고요. 민우야, 그러지 마. 복수는 또 다른 불행만 가져올 뿐이야.
순자는 아들의 손을 잡습니다.
엄마는 30년 동안 내가 행복하기만을 바랐어. 복수 같은 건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내가 돌아온 것만으로도 충분해.
민호는 눈물을 흘립니다. 진실을 알면서도 자신을 사랑해주는 어머니. 하지만 그 사랑이 거짓 위에 세워진 것이라는 게 너무 괴롭습니다. 그날 밤 민호는 강대현의 서재로 갑니다. 회장은 혼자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아버지, 제가 진실을 압니다. 제가 당신의 친아들이라는 것도요.
영희가 말했구나.
대현은 빈잔을 채웁니다. 30년간 숨겨온 죄책감이 그의 얼굴에 드러납니다.
민우야, 나는 내 친어머니를 사랑했어. 그때 잠깐이지만 진심이었어.
그러면서 친구를 파산시켰습니까?
사업과 사랑은 달라. 나는 살아남아야 했어. 그 세계에서.
민호는 냉소를 짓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이겁니까? 아들을 빼앗기고 남편을 잃은 여자, 30년 동안 청소부로 살아온 제 친어머니 말입니다.
나도 힘들었어. 매일 죄책감에 시달렸어. 그래서 너를 데려온 거야. 내 아들이니까.
최소한 너만큼은 제대로 키우고 싶었어.
민우는 아버지를 바라봅니다. 처음으로 한 인간으로서의 강대현을 보게 됩니다. 완벽한 악인도 완벽한 선인도 아닌 그저 잘못을 저지른 한 명의 나약한 인간. 민우는 모든 증거 자료를 들고 기자와 만날 약속을 잡습니다. 신성그룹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결정적 증거들. 하지만 사무실 책상 앞에서 망설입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두 여인. 30년간 자신을 그리워한 순자. 30년간 자신을 키운 영희. 두 어머니 모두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강대현. 잘못을 저질렀지만 나름대로 속죄하려 했던 남자. 민우는 깨닫습니다. 복수는 답이 아니라는 것을. 민우는 기자와의 약속을 취소합니다. 대신 다른 선택을 합니다. 다음 날 신성그룹 이사회. 민우는 전 임직원 앞에서 발표합니다.
신성그룹은 앞으로 박철수 장학재단을 설립합니다. 제 친아버지의 이름을 딴 재단입니다. 매년 100명의 어려운 학생들을 지원할 것입니다.
객석에 앉은 순자는 눈물을 흘립니다. 돌아가신 남편의 이름이 이렇게 기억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저는 회사 지분의 30%를 친어머니 박순자 여사에게 양도합니다.
회장실에서 이를 지켜보던 대현도 눈물을 닦습니다. 아들이 자신보다 더 나은 인간이 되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6개월 후 신성그룹 옥상 정원, 순자, 영희, 민우 세 사람이 함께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어색했던 분위기는 이제 많이 풀렸습니다.
순자 씨, 이제 청소 일은 그만두셨죠?
네. 덕분에 아직도 꿈만 같아요.
순자는 더 이상 청소부가 아닙니다. 신성그룹 이사이자 박철수 장학재단 이사장입니다. 매일 학생들을 만나고 꿈을 키우는 일을 돕습니다.
두 분 모두 제 어머니세요. 한 분은 저를 낳아주셨고 한 분은 저를 키워주셨어요.
영희와 순자는 서로를 바라보고 미소 짓습니다. 30년간 한 아이를 사랑한 두 여인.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민우는 두 어머니의 손을 잡습니다.
엄마, 어머니, 저 정말 행복합니다.
순자는 아들의 손을 꼭 잡습니다. 30년 만에 되찾은 아들. 비록 복잡한 진실이 숨어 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완벽합니다. 어떤 진실은 평생 비밀로 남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민우는 결국 순자에게 대현이 친아버지라는 사실을 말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것이 어머니를 위한 마지막 사랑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석양이 집니다. 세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집니다. 복잡하게 얽힌 운명. 하지만 결국 사랑이 이긴 이야기. 숨겨진 자식의 귀환. 30년의 거짓과 진실, 그리고 용서와 화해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때로는 진실보다 사랑이.
더 중요한 법이죠.
제 아들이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박철수 장학재단은 지난 3년간 500명의 학생들을 지원했습니다. 진정한 용서는 복수보다 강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